I'm gonna end it.
제가 캡틴 마블을 먼저 극장에서 보고 와서 아쉬움이 꽤 컸었습니다. 어벤져스 엔드게임을 위해 볼 수밖에 없었던 영화였죠. 캡틴 마블의 탄생과 닉 퓨리가 어벤져스 멤버들을 모으게 된 계기를 알 수 있다는 점에서 가치 있는 영화였습니다. 엔드게임과 이어지는 쿠키 영상도 포함해서 말이죠. 또한 영화에서 캡틴 마블은 역사적으로 억압받던 여성을 대표하는 상징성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녀가 크리족의 통제를 벗어나 진정한 캡틴 마블의 힘을 표출하는 장면은 지금도 가장 인상 깊은 장면 중 하나입니다. 사회와 제도의 성차별적 프레임에서 해방된 그런 강인하고 시원한 캐릭터로서의 매력이 있었죠. 하지만 거기까지. 영화 전개 자체는 고양이 구스와 스크럴족의 개그를 빼고 나면 좀 지루한 편이었습니다.
Oh my God. Get that thing away. How'd that get in here?
The cat? This isn't what you're afraid of, is it?
I love working with him.
고인이 된 스탠리를 볼 수 있던 건 물론 좋았고요. 그래서 아쉬운 마음에 혹시나 해서 브이오디를 출시한 캡틴 마블을 제가 다시 시청해 보았습니다. 우선 마음에 드는 점은 첫째, 극장에서 볼 수 없었던 부가 영상, 즉 삭제 장면을 볼 수 있었다는 점입니다.
We both know your admiration is mostly reserved for yourself.
I believed it had been destroyed by the blast.
Wrong again.
One of you could be a Skrull and we wouldn't know it. Is it you?
How about a smile for me, huh?
How about a handshake?
People call me the Don.
둘째, 꿀잼 주는 엔지 장면입니다. 여기에 스탠리와 브리라슨의 다정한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셋째, 제작 과정 및 코멘터리 추가 영상입니다. 삭제된 장면을 브이오디를 통해서라도 볼 수 있어서 다행이지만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건 제작 과정과 엔지 장면입니다. 이것만으로도 캡틴 마블 극장에서 안 본 사람들은 브이오디 보는 걸 추천합니다.
We haven't done a lot of big explosions in our movies, and we certainly have never left the planet Earth.
All right, I'm ready.
넷째, 한국어 더빙 캡틴 마블입니다. 더빙판으로 한 번 더 영화를 보았는데 더빙의 어색함에 초반에 빵 터졌는데요. 한 십 분 정도 지나면 적응은 될 겁니다. 뭐 개인적으로 캡틴 마블 성우는 정말 잘 어울렸어요. 차라리 이번 기회에 영화를 안 본 분들은 처음부터 더빙판을 먼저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확실히 영상에 더 집중하며 배우들의 디테일한 부분들까지 놓치지 않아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 모든 걸 종합해보면 극장에서 보는 것보다는 브이오디로 캡틴 마블을 보는 게 제값을 하는 것 같습니다. 또한 브리라슨은 웃고 장난칠 때가 더 매력적인 것 같아요. 이건 아마 영상 보고 나면 제 말에 공감하게 될 겁니다. 끝으로 영화 자막판과 더빙판 비교 영상 그리고 맛보기 엔지 장면으로 마무리하려 합니다. 이번 캡틴 마블 브이오디는 추천할 만하니 꼭 한번 보세요. 브이오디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제가 댓글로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알림 잊지 마시고 지금까지 캡틴 마블이 아닌 캡틴 라미였습니다. 흐흐.
Engage.
Where's my other hand supposed to go? I don't know.
Ah, you broke it!
Tell me about this dream. You have to let go of the past.
I don't remember my past.
It's causing you doubt, and doubt makes you vulnerable. Control it. Humor is a distraction.
과거 감정에 휘둘리지 마.
과거가 기억이 안 납니다.
감정은 의심을 낳고 의심하면 약해지는 거야. 감정을 다스려. 유머는 정신을 해이하게 한다. 유머는 정신을 해이하게 한다.